KMILK가 알고 싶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유는 다 국산이라는 K씨의 주장, 사실일까요? 답은 NO! 우유에도 수입산이 있다는 사실! 유제품의 원가 때문에 수입산 분유를 원료로 사용하는 제품이 있지요. 그렇다면 국산 우유인지 아는 법! 제품 하단이나 옆면에 KMILK 마크 확인하기! 신선함, 안전성, 위생성 모두 다 더하면 KMILK! 가족들을 사랑한다면 국산 우유인지 알고 싶다면 KMILK 마크 하나만 확인하세요.